국회가 30년 이상 된 아파트의 재건축 절차를 대폭 간소화하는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개정안을 통과시켰습니다. 이 법은 재건축을 위한 안전진단 명칭을 재건축 진단으로 변경하고 주민 동의만 있으면 안전진단 없이 재건축을 시작할 수 있도록 하여 사업 진행 속도를 높였습니다. 또한 주민 의사결정 절차에 전자의결 방식을 도입해 절차를 효율적으로 진행하도록 했습니다. 이번 개정안은 국민 주거 편의를 증진하고 주택 공급 확대를 목표로 한 법률로 2024년 11월 14일 국회 본회의에서 통과되었습니다. 기존에는 재건축을 추진하려면 안전진단을 필수로 통과해야 했고 이 과정은 평균 3년 이상 걸리며 재건축의 가장 큰 장애물로 작용했습니다. 이번 개정안은 패스트트랙 제도를 통해 재건축 진단이 사업 시행 전까지만 이뤄지면 되도록 변경해 필요 시기를 조정하면서도 예비안전진단 제도를 폐지하고 연접 단지와 통합해 재건축 진단을 진행할 수 있게 했습니다. 이를 통해 시간과 비용이 크게 줄어들어 주택 공급 확대에 긍정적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 이외에도 사업 초기 단계부터 추진위원회 구성을 허용해 안정성을 강화하고 정비계획 입안이나 추진위 구성 시 하나의 주민 동의로 두 절차에 모두 동의한 것으로 간주하는 특례도 도입했습니다. 또한 조합 방식 외에도 공공기관이나 신탁업자를 통해 사업을 추진할 수 있으며 이 경우 대통령령으로 정한 주민 동의 비율을 충족하도록 했습니다. 전자의결 방식은 기존 서면 결의 방식의 복잡함을 줄이고 온라인 총회를 허용해 주민들의 의사결정을 더욱 간편하게 할 수 있게 합니다. 국토부는 개정안 시행에 맞춰 관련 규정을 차질 없이 마련하고 주민 대상 설명회를 열 계획입니다. 국토부는 이번 개정안이 재건축 및 재개발 절차를 크게 합리화해 도심 내 주택 공급을 원활히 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하우스존 부동산 신문이었습니다. 지속적으로 부동산 뉴스와 매물을 동시에 받아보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